안녕하세요. 국어 4단원 글쓰기의 과정, 호응 관계가 알맞은 문장을 쓸 수 있다. 교과서는 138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학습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떠올린 내용을 조직하는 틀을 배웠고요. 이 틀을 바탕으로 내용을 조직해 보았고 마지막으로는 직접 글도 한번 써보았습니다. 이렇게 시간 흐름과 장소 변화에 따라서 일어난 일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흐름에 맞게 생각이나 느낌을 묶는 것을 다발짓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고 있죠? 138쪽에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성분끼리 어떻게 어울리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짝을 이루었을 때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도록 선으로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미래의 일이니까 친구를 만났어가 아니라 친구를 만날 거야. 연결하면 되겠고요. 할아버지께서는 잔다가 아니라 주무신다. 마지막으로 바다는 보았다가 아니라 바다가 보였다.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에서 앞에 어떤 말이 오고 짝인 말이 뒤따라오는 것을 호응이라고 합니다. 호응이 잘 되지 않으면 문장이 어색해지거나 전달하려는 뜻이 잘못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에 쓰인 호응 관계의 종류를 살펴보세요. 어제 친구와 박물관에 갔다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인 어제와 서술어 갔다가 호응한 것이죠. 아버지께서 청소를 하신다. 자, 이 문장은요. 높임의 대상을 나타내는 말인 아버지께서와 서술어인 하신다가 호응하였습니다. 물고기가 낚싯줄에 걸렸다 해서 물고기는 동작을 당하는 주어가 되고요. 서술어인 걸렸다와 호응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139쪽에 문장의 밑줄 그은 부분에 어떤 호응관계가 나타나는지 그 종류를 생각하며 선으로 알맞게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께서 맛있는 떡을 주셨다는 높임의 대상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어가 호응한 것입니다. 내일 도서관에 갈 거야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어가 호응한 것이고요. 아버지께 선물을 드렸다. 자, 이 문장은요. 마찬가지로 높임의 대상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어가 호응한 것입니다. 나는 어제 재미있는 동화책을 읽었다. 이 문장은 시간을 나타내는 말과 서술어가 호응한 것이고요. 동생이 누나에게 업혔다는 동작을 당하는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한 것이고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다. 그 역시도 동작을 당하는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한 것입니다.
140페이지의 3번 주어와 서술어의 호응 관계를 생각하며 다음 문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속에서 다람쥐와 새가 지저귀는 그림이네요. 이 문장에서 주어와 호응하는 서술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가 지저귀입니다. 새가 지저귀입니다. 새가 지저귀입니다는 잘 어울리는데 다람쥐가 지저귀입니다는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을 잘 안 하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하도록 문장을 바르게 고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숲속에서 다람쥐가 뛰어놀고 새가 지저귀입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바르게 고칠 때에는 주어에 호응하는 서술어를 넣거나 서술어에 호응하는 주어를 넣어서 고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141쪽의 3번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하도록 다음 문장을 바르게 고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여러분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직접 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다 고쳐 써봤죠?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동생보다 키와 몸무게가 더 무겁다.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그렇죠. 나는 동생보다 키가 더 크고 몸무게가 더 무겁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어젯밤에 비와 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네, 어젯밤에 비가 세차게 내리고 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 이렇게 고치면 되겠네요. 내 짝은 그림과 글씨를 잘 쓴다. 이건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네, 내 짝은 그림을 잘 그리고 글씨를 잘 쓴다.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141쪽 4번을 보시면 문장의 호응 관계를 생각하면서 올바른 문장 만들기 놀이가 있습니다. 교과서 뒤에 있는 붙임 15의 놀이판을 활용하면 됩니다. 놀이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사위를 굴려서 홀수가 나오면 한 칸, 짝수가 나오면 두 칸을 이동해 줍니다. 도착한 칸에 쓰인 문장이 어색한 이유를 말하고요. 문장을 바르게 고쳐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도착점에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